오, 주꾸미다. 자, 올해 저의 첫 번째 주꾸미 하나 나왔, 나왔습니다. 아직 뭐 깜깜한데 그래도 배에서 불 켜고 하니까 이렇게 하나씩 나오네요. 아, 이렇게 또 주 시즌이 시작됐구나.
그 왕따 사장님, 그 모자 랜턴 좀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눈이 아파서
자, 바로 두 번째 주꾸미 나오고요. 어, 사이즈가 나쁘지 않네. 자, 지금 구월 일일 주꾸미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어, 본 시즌 주꾸미 사이즈도 되겠죠. 어우, 잘 나온다. 야, 쌍거리. <clears throat> 자, 구월 일일 주꾸미 입학식답게 어, 애기 하나에 쌍거리까지 이렇게 잘 나옵니다. 자, 사이즈 나쁘지 않죠? 자, 역시나 지금 예보된 대로 비가 옵니다. 오늘 사실 지금 촬영은 하지만 오늘 촬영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고, 일단은 뭐 비가 조금 이제 줄을 때만 잠깐씩 오늘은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막 나와, 막 나와.
아우, 얘는 너무 작은데? 자, 역시 뭐 구월 일일답게 이렇게 귀여운 사이즈도 하나씩 나옵니다. 아유, 귀엽네. 자, 아직 해가 안 떠서 지금 촬영 잠깐 안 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 첫 갑오징어 만나서 <laughs> 올해 첫 갑오징어 만나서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야, 정말 귀여운 갑오징어입니다. 얘는 어, 제가 구월달, 시월달에 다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갑이라고 틀리다. <laughs> 아, 입질이 틀려. 아, 이 바닥만 찍으면 나온다, 야, 씨. 자, 아직 어두운데도 지금 아침부터 피딩입니다, 피딩. 네, 오늘은 구월 일일 월요일 서해권 주꾸미 낚시 이제 금어기가 풀린 첫날입니다. 저도 역시 입학식 왔고요. 자, 오늘 영목항 청광호 타고 올해 첫 주꾸미 잡으러 나왔습니다. 어, 지금 출항한 지 시간 좀 됐는데 어, 영목항 바로 앞에서 낚시 좀 하다가 지금 해가 뜨면서 본격적인 포인트로 이동을 했고, 어, 일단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 어두울 때 좀 불 켜놓고 벌써 한 삼십 정도 잡았을 정도로 괜찮게 나오고, 자, 오늘 일단 하루 종일 좀 비가 예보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가 만만치 않은데요. 어, 뭐 촬영을 오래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비가 음, 내렸다가 그쳤다가를 반복하는데 어, 좀 하다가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싶으면 바로 카메라를 철수할 예정이고요. 일단 촬영을 오늘 얼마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주어진 시간 내에 열심히 낚시하고 촬영해서 오늘 구월 일일 첫날 서해권 주꾸미 정보 여러분들께 어, 좋은 소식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 지금 이동했습니다. 자, 지금 밝아지면서 포인트 한번 이동했고 주꾸미가 바로 나오네요. 사이즈는 역시 구월 초답게 굉장히 귀엽죠.
자, 바닥 찍자마자 바로 또 이 연타. 자, 사이즈 뭐 엄지손가락만 하죠. 굉장히 작습니다. 아직은 뭐 구월 초기 때문에 오늘 이런 녀석, 이것보다 더 작은 녀석들도 많이 만날 것 같고요. 그래도 아까 좀 중간중간에 어 거의 뭐 중치급 사이즈들, 구월 한 중순 괜찮은 사이즈들, 그런 녀석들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자, 오늘 뭐 사이즈 상관없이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울 때 좀 뜨문뜨문 나오더니 확실히 좀 해가 뜨고 뭔가 좀 피딩이 이어질 것 같은 그런 분위기로 잘 나오고 있고요. 자, 그나마 괜찮은 사이즈도 나오죠. <clears throat> 피딩이다! 아우, 계속 나오고 계속 나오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밝아지자마자 바로 피딩 타임. 바닥 찍고 바로바로 나오고, 나오고 있습니다. 뭐 주꾸미 낚시 좀 하다 보면 막 너무 많이 잡아서 질릴 때도 있지만 또 이렇게 오랜만에 또 이런 계속 잡아내는 이런 즐거움이 있는 낚시죠. 아우, 귀엽다. 아, 잘 나온다. 자, 느나입니다. 느나. 바닥 찍으면 바로바로. 뭐가 잘 안 돼? 야, 계속 나와. <laughs> 바닥 찍고 오 초, 오 초 안 무조건.
오늘 태클 한 대만 가져왔습니다. 뭐 주꾸미 낚시는 굳이 서브 태클이 필요 없겠죠. 먼저 로드는 어 제가 직접 개발한 로드죠. 어, 레드마스터 투 cuttlefish 칠 대 삼 액션이고, 어, 저는 이 로드 같은 경우는 뭐 주꾸미 낚시와 갑오징어 시즌 그 초중반까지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원래 쇼크 리더는 따로 안 하는데 지금 지난번 제가 참돔 타이라바 할 때 남은 쇼크 리더가 있어서 지금 한 일 미터 정도 남겨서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자, 채비는 자, 아루스 쭈갑 스냅에 지금 십 호 봉돌, 그리고 아루스 스몰 에기, 지금 에기 로테이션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오늘 뭐 약 다섯 마리씩 정도 잡을 때마다 이 에기를 계속 로테이션을 할 건데, 뭐 대략 한 다섯 마리 기준으로 어떤 에기가 좀 빨리 반응이 오는지 그런 것을 좀 파악을 해보면서 낚시할 거고, 어, 에기 색상에 대해서 이따가 낚시 끝나고 또 정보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에기 한번 바꿔주고, 자, 작년 같은 경우 뭐 보령권 주꾸미 조황이 그렇게 썩 좋지 못했죠. 뭐 구월 일일 초반 제외하고는 큰 재미가 없었는데, 올해는 지금 어 아직까지는 좀 섣부른 판단일 수 있겠지만 지금까지 나오는 패턴을 봐서는 올해 어 뭐 보령에서 태안권 이쪽 주꾸미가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사이즈는 작지만 거의 넣으면 계속 나옵니다.
어우, 얘는 좀 괜찮은데? 자, 아직까지는 뭐 요 정도가 괜찮은 사이즈. 자, 확실히 좀 이제 피딩 타임으로 접어들면서 이렇게 지금 작은 녀석들도 이제 쭉쭉 가져가는 아주 시원한 입질 패턴을 보입니다. 어우, 얘도 조금 괜찮네. 자, 아까 새벽에 갑이 하나 잡고 이제 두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아, 정말 귀엽죠. 빨리 커서 빨리 키워서 이제 갑오징어 낚시가 하고 싶네요. 확실히 쭈꾸미랑 다르게 또 갑오징어는 입질이 또 갑이라고 또 틀립니다. 자, 오늘 구월 일일 날씨 정말 험난합니다. 자, 이렇게 폭우와 강풍이 쏟아지고, 아, 오늘 파식스님 오랜만에 낚시 나오셨는데 고생 많으시네요. 아, 날씨 기가 막히다. 자, 지금 어, 해가 뜨면서 선장님이 포인트 이동 한번 하셨는데 지금 수심 거의 오 미터에서 육 미터 아주 낮은 수심입니다. 지금 이곳에서 지금 피딩 타임을 맞았고, 지금 빠른 수심에서, 지금 얕은 수심에서 빠르게 빠르게 주꾸미 마리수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 사이즈가 작습니다. 자, 바늘만 겨우 덮을 정도로 작은 녀석들.
자, 방금처럼 손톱 사이즈들 계속 나오죠. <laughs> 자, 이런 녀석들 지금 연타로 계속 나옵니다. 야, 너무 작다. 너무 작아. 계속 나오는데, 뭐 구월 일일이니까 뭐. 아우, 얘 좀 괜찮다. 자, 지금 마리수 너무 잘 나옵니다. 일단 지금 에기 로테이션 중에 지금 고추장 에기 확실히 반응 좋습니다. 나오는 패턴이 정말 뭐 바닥 찍고 바로바로 나올 정도로. 이번에는 핑크 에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수박 갖다 줄게. 수박 내가 샀는데.
어? 아, 나 그래서 아무리 차도 없더라고. 뭐 핑크 역시 넣자마자 바로 반응. 일단 뭐 지금 상황 같은 경우는 잘 나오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에기 색상 그렇게 큰 차이까지는 없을 것 같고, 다만 그 와중에 어 올라오는 패턴 뭐 다섯 마리를 잡았을 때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되냐, 뭐 약간의 차이로는 좀 그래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우, 진짜 잘 나온다. 자, 핑크도 지금 진행 상황이 빠른 것 같습니다. 뭐 의미 없겠죠. 지금 너무 잘 나오는 타임이라서. 아유, 그냥 내리면 뭐냐, 내리면 물어.
거의 지금 바닥 찍고 액션 한 이 회에서 삼 회 그 안에 지금 바로바로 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물론 뭐 배에 계신 분들이 다 이렇게 잡는 건 아닌데 사이즈가 좀 작다 보니까 감도가 좀 미약해서 그런지 지금 뭐 잘 잡으시는 분은 빠르게 빠르게 잡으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느린 패턴.
그물망 안에 아무도 알려주지 마요.
오, 사이즈가 좀 괜찮은데? 아, 자, 오늘 잡은 사이즈 중에 제일 큰 녀석 같습니다. 자, 또 수박 바꾸고 지금 나오는 패턴이 또 빨라진 느낌. 지금 이제 피딩 화끈하게 오다가 살짝 뭔가 좀 줄어든 느낌인데 좀 수박색 바꾸고 조금 어, 나오는 텀이 좀 빨라진 느낌입니다. 자, 수박색 바꾸고 사이즈도 조금 더 나아지는 느낌. 어, 얘는 입질이 너무 좋다. 자, 역시 입질이 시원시원한 갑오징어. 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촬영을 잠시 멈췄다가 이제 좀 소강 상태에 들어서 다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어, 좀 전에 엄청난 폭우 속에서 엄청난 주꾸미 피딩 타임이 있었습니다. 어, 정말 뭐 수십 마리를 뭐 바닥 찍으면 나올 정도로 계속 연타로 잡아 올리는 그런 이제 폭우 속의 주꾸미 피딩, 참 낭만적인 그런 순간이 있었는데, 자, 아쉽게도 영상에 담지는 못했고요.
오늘 지금 하루 종일 예, 비가 예보가 돼 있어서 언제 또 비가 쏟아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잠깐 비가 어, 살짝 약하게 오는, 예, 지금 이제 영상을 좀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내일도 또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카메라 보호 차원에서 좀 일찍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clears throat> 촬영 시간이 짧다 보니까 큰 내용은 없죠. 없고 대신에 제가 구월 일일 첫날 어, 동일 제품의 에기 색상을 돌렸으면서 어떤 에기가 좀 오늘 잘 먹었는지 그런 걸 좀 파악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물론 뭐 피딩 타임 동안 엄청 주꾸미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색상이 크게 의미 없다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서도 제가 에기를 로테이션 시키면서 어, 약 한 다섯 마리에서 열 마리 정도 그 잡는 시간이 어떤 에기 색상이 좀 빠른지 그거를 나름 좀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낚시를 해봤는데요. 어, 그나마 좀 인상 깊었던 에기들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아까 좀 물색이 좀 괜찮고 그런 시기에는 역시 어, 확실히 주꾸미 낚시는 이 고추장 에기 잘 먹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핑크, 요게 야간 이제 우리가 불 켜고 낚시할 때, 그리고 조금 물색이 괜찮은 구간에서 요 두 개가 좀 괜찮았었고요. 그리고 좀 물색이 살짝 탁할 때, 어, 수심은 오늘 다 뭐 오 미터에서 십 미터 전후였지만 그래도 좀 물색이 약간 탁도가 있을 때는 역시 이 수박 에기, 요 보라색 에기가 어, 제 에기 로테이션 중에서는 좀 기억이 남았던 이제 그런 에기입니다. 자, 오늘 뭐 정말 잘 나옵니다. 막 계속 낚시를 비를 맞고 할 거지만 계속 계속 잘 나올 것 같고, 확실히 작년보다 더 월등한 그런 조과를 보일 것 같습니다. 아마 이 패턴대로 낚시를 한다면 오늘 뭐 삼백 수, 잘하면 사백 수까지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렇게 빗줄기가 거세집니다. 비 더 많이 오기 전에 오늘 촬영 여기서 빨리 마무리하고 내일 또 군산권 주꾸미 소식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네, 오늘 구월 일일 저의 개인 조항입니다.
last with my life
뭐 마리수를 딱히 세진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구월 일일 주꾸미 출조 개막식 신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